치치야, 밥이라도 먹지. 어? 어이구, 입은 또 왜 그러노? 입 밑에 왜 저리 시커멓지? 아니야, 아니야. 안 만질게. 아, 자, 베개.
펀치예요, 펀치.
자, 베개. 니 베개. 아유, 귀 좀 풀어라, 제발. 치치야, 아, 애기 왔다.
내 목소리 듣고 안 일어났는데.
애기 왔다. 여보, 잠이 덜 깨갖고 마진가리 안 하지. 네네네. 비비 왔다. 애기 왔다. 아, 수유가 좀 많이 깔아앉았네. 아, 다행히. 치치야, 애기 왔다. 어. 내가 잘 듣고 있다. 난 너무 미워하지 마라, 제발. 어, 그래. 아, 비비. 고개를 돌리면 어떡해, 애기 왔는데. 또 마진가 기한다, 또. 잠에서 깼네.
저는 이번에 그 작년에 아니 2년 전에 8 모델 A 샀다가 사고 얼마 안 돼서 바로.
와, 팔. 치치야, 때리지 말고 먹자. 옳지, 옳지. 어? 주르, 주르. 아이고, 뭐, 주르, 주르인데. 어? 어? 옳지, 옳지, 옳지. 아까 손 떨리는 거 봐라, 지금. 응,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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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다. 옳지, 이쁘다. 옳지, 이쁘다. 네. 어? 응? 주로 짜면서 다가가야 된다, 손을.
이게 뭐네요.
옳지, 옳지. 이거 주로 몇 개 남겨놔, 그거 많이 안 갔다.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많이 가져올 걸. 보이시죠? 이렇게 줄 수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응. 아니, 주로 먹어, 주로, 주로. 치치야, 오늘도 성공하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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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팠다, 아팠다. 치치야. 응, 응, 주로, 주로. 주로. 어이, 이제 줄줄 흐른다. 주로, 주로, 자, 주로. 응. 주로, 진짜. 어이, 흘러. 어?
사정거리가 안 되나 때리고 싶은데. 맞은가 하지 말고 기좀. 에이. 그렇지. 에이, 맛있어. 에이, <laughs> 못 꼈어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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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에이, 맛있다, 에이, 맛있다, 에이, 맛있다. 그렇지, 맛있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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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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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렇지. 야, 너무한가, 야. 응? 너무 맞은가다, 너무 맞은가. 응. 저 좀 많이 깔아앉았네. 지치야, 좀.